세경이가 먼저 말해볼까요?
아, 저는 그냥 위에 단정하게 검정 자켓을 입고 밑에는 슬랙스를 입고 갔는데 굳이 그렇게 딱, 딱딱한 느낌으로 입고 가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단정하게 교복을 입어도 되고 아니면 뭐 편하게 무채색 상하의로 맞춰서 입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희는요?
어, 저는 그때 날씨가 조금 추워가지고 안에 이제 검정색 목폴라를 입고 그리고 밖에 하얀색 와이셔츠를 입고 이렇게 단추를 잠궜고요. 밑에는 검정색 슬랙스를 입었어요. 그렇게 전 단정하게 입고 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면접장에 갔을 때는 이제 교복을 입은 친구들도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복에는 그냥 어, 만약에 교복 입고 오실 친구들이 있다면 춘추복 추천해드립니다. 전 좀 약간 긴장하다 보니까 좀 더 춥고 뭔가 옷이 더 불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춘추복 입거나 그리고 치마 길이는 어느 정도로 하면 될까요?
무릎, 최소한 무릎 윗부분은 닿도록 하는 게 단정해 보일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혹시나 교복을 입고 싶은데 치마가 좀 짧다면 어, 뭔가 친구들이나 뭐 학교 선배들한테 빌리는 것도 저는 추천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머리는 하나로 이렇게 한 방향으로 묶던지 아니면 롱번으로 밑으로 말아주셔도 되고요. 화장은 진하지 않게 했으면 좋겠고 액세서리, 목걸이, 팔찌, 뭐 피어싱이라든지 이런 거는 빼고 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저는 약간 앞머리가 내려 있는 것보다는 좀 깐 게 더 훨씬 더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앞머리가 약간, 약간 좀 어중간, 기- 어중간한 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이렇게 옆으로 까고 한쪽으로 그냥 이렇게 머리를 묶고 면접을 단정하게 본 것 같습니다.
면접 시 유의할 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가장 먼저 유의해야 할 점은 바로 신분증이랑 수험증을 챙기는 것인데요.
음,
제가 자기추천자 전형으로 들어왔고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모두 저희 인제대학교 유아교육과 면접 도우미로 제가 참석을 했었는데요. 사 년 동안 제가 면접 자리, 자리에 참석을 하면서 꼭 한 학년, 한, 한 명씩은 꼭 수험증이랑 신분증을 챙겨오시지 않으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음,
그런 상황에 저희가 급하게 해결은 가능한데요. 그래도 그런 조급한 시간에, 네, 그런 시간에 멘탈이 굉장히 흔들리는 일이 될 수 있으니까 면접 전날에 꼭 수험증과 신분증을 챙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마음이 들죠. 네. 네, 기본입니다. 그리고 어, 저희 보통 면접 준비하실 때 대본 준비하시잖아요. 근데 그 대본을 너무 달달달 외우려고 하시기보다는 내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어떤 태도로 교사가 되기 위해 노력을 할 것인지 이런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면접 준비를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면접 보실 때도 외운 티를 막 내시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자신의 생각을 전달할 수 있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유진이가 말했던 거에서 조금 더 이어서요. 면접을 하다 보면 당연히 긴장이 되거든요.
음, 너무 긴장되죠.
네, 근데 계속 긴장을 하다 보면 더 긴장이 되고 그러다 보면은 내가 외운 것도 기억이 안 나고 정말 생각이 아득해지는 네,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음, 음, 멘붕. 네,
그러니까 여러분 긴장을 너무 많이 하시지 마시고 어, 너무 긴장이 된다 싶으면은 저는 이야기를 하는 게 긴장이 푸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 면접 전에 면접 도우미 선배님들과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음, 네.
그럴 때 그냥 자연스럽게 그 이야기에 동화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긴장을 푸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표정도 풀리고, 이제 목도 좀 풀리고, 긴장도 풀리고, 네.
그쵸. 네. 웃음도 더 얼굴 근육도 풀리고, 네, 진짜,
그러면, 네, 표정이 훨씬 더 자연스러워지더라고요.
네, 그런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서, 네, 그 시간에 정말 긴장을 많이 풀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고, 또 이야기에 집중이 잘 안 된다고 하시면은 차라리 그 전에 가장 교수님께, 면접관님께 전달해드리고 싶으신 그런 이야기를 한 번 더 정리를 하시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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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수님께서 질문을 하셨을 때 바로 답하기 어려운 상황이 있잖아요.
아, 있죠, 있죠.
네, 그래서 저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 어, 너무 이제 당황을 한 나머지 이제 뭐라 말씀을 못 드리고, 이제 그냥 조금 대답을 제대로 못했어요.
음, 네.
그러니까 교수님께서 오히려 먼저 생각할 시간을 더 줄 테니까 생각을 더 하고 답을 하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다른 친구들 답할 동안 제가 조금 더 생각을 정리하고 다시 대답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게 면접에서 굉장히 또 단점 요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었고, 그래서 저는 대답을 못해서 어, 이에 대해서 너무 좌절하고 절망하기보다는 그냥 내 생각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태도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말씀을 드리는 그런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네. 네, 그리고 저도 사실 이런 경험이 있는데요. 면접을 진행하다 보면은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질문에 백 퍼센트 이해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맞아요. <laughs> 네.
아무래도 긴장을 하다 보니까 이해도가 좀 떨어지고 집중도가 떨어져서 그런 상황이 자연스럽게 생기는데요.
음,
저는 그럴 때 교수님 정말 죄송한데 다시 한번 질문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라고 여쭤본 후에 교수님께서 다시 한번 이해할 수 있도록 저희가 쉽게 한 번 더 질문을 해주시거든요.
음, 음, 맞아요.
네, 그렇게 말씀해 주실 때 한 번 더 제가 생각을 정리를 해서 아, 네, 그러면 다시 한번 제- 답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다시 답변을 드렸더니 크게 감점 요인 되지 않고 이렇게 이 자리에 당당하게 있게 <laughs> 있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음, 음, 어, 네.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추가 점수를 받을 수도 있는?
네. 어쩌면 그럴 수도 있어요.
어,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저희 유아교육과는 유아교사를 꿈꾸는 학생들이 오는 곳이다 보니 밝은 이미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항상 면접 보실 때 긴장이 되더라도 밝은 미소와 바른 태도를 유지하고 면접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면접할 때 긴장하지 말고 자기가 준비한 거 잘 녹여내고 그리고 매력 어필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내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예비인제대 유아교육과 학생들 너무 긴장하지 말고 면접날에 만나요. 안녕!
네, 그럼 여러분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성과가 있길 바라고 안녕!
내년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저희 빛길유교가 여러분들을 꼭 응원해 드릴 테니까요.
네, 그럼 면접날 봐요. 화이팅! 안녕!